안녕하세요, 해리입니다. 오늘 제가 처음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, 그거 시청자분들이 재밌게 봐줬으면 해요. 그러면 지금부터 할게요. 일단은 오늘 제가 아끼는 인형의 방을 만들었거든요. 일단 인형을 소개를 해드릴게요. 요 아이인데요. 되게 귀엽죠? 제가 처음으로 아끼는 애예요. 얘가 1위거든요. 얘는 국제문고에서 3,000원으로 했던 다람쥐 고리입니다. 그리고 요 아이의 방이 이렇게 있는데 좀 흔들렸죠? 이거 고리 이렇게 좀 넘어졌네요. 여기가 이제 소개해드릴게요. 얘가 이제 인형인데요. 이거 제 애가 인형을 좋아해서 이렇게 했어요. 인형이고요. 얘는 다이소에서 2,000원을 했던 이 아이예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침실, 여기 이제 이거 베이비돌, 이거 인형인데요. 얘가 차고 있던 거예요. 메리다. 이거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 베개나 침실 같은 거. 그리고 여기 이거 이 탱탱볼이 이 공이에요. 그리고 여기가 밥그릇하고 물그릇 텅 비었죠? 이게 좀 몰랑몰랑한데 이게 그거예요. 공이에요.
어?
그러면 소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안녕.